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서울의 대형종합병원에서 의료진과 환자 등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발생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종합병원이 좋은 건 아닙니다. 지금 종합병원에서 집단감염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국민 여러분들은 종합병원을 갈 때 철저히, 어, 많은 사람이 움직이지 않게끔 해야 될 겁니다. 병원에서 확진자가 발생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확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종합병원의 이 관리가 허술합니다. 지금 종합병원에서는 어떻게 하든지 방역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. 그러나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종합병원을 가고 있는데 감기 몸살도 종합병원을 가더라고요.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, 어, 걸릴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종합병원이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. 그래서 사람이 많이 다니는 데는 언젠가는 이 코로나라는 사태가 있고 지금 뭐 여러 가지 감염병이 또 다시 오고 있는데 다른 병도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은 철저히, 어, 종합병원에 갈 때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. 그러나 하면은 이 병원에서 감염이 되면은 확산이 되면은 걷잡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병원에서도, 어, 감염에 대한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문제가 없도록 해야 됩니다. 한 사람이라도 간호사들이라도 만약에 확진이 된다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병 치료를 하러 오다가, 어, 확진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, 어, 검사를 철저히 하고 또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도록 병원 안에서라도 그렇게 해야 이 극복할 수 있습니다.
근데 개인 병원은 많이 그런 게 많이 있는데 종합병원들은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대형, 대형 종합병원을 가시는 분들은 철저히 예, 조심을 해야 될 겁니다. 그래 안 하면은 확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본인이 확진자가 되면은 가족들까지도 확진자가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.